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화요일, 현재 시간이 오후 세 시 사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석강리에 있는 설향 배드 딸기, 보시는 대로 두둑이 한, 둘, 셋, 넷, 다, 여섯 두둑인데 제일 가쪽은 이제 한 골씩만 심겨져서 열 골이 심겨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 농장에 제가 온 것은, 여기 농장은 저희들 원래 세작형제 삼 년째 이제 유럽에서 온 영양제를 꾸준하게 쓰고 있는 농가고, 어, 저희들이 봐서는 저희들 유럽 농자재를 쓰기 이전하고 이후의 이렇게 평균치를 보면은, 어, 최소한 그 소속된 작목반에서, 어, 적어도 뭐 십분 이로 이렇게 나누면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등급 상승은 있었지 않느냐, 그렇게 지금 판단하는 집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엽색이나 생육 상태는 굉장히 좋고, 지금 작황을 보면은 일하방 끝물입니다. 지금 일하방 거의 끝물이고 이하방 이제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삼하방도 이제 달고 나온 데는 나오고 지금 속에 무릉대도 있고 지금 그런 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하방 나오고 지금 그렇고, 음, 그런데 이제 단지 옥의 티라 그러면 지금 보시면 여기 꽃받침이, 예, 이런데, 어, 제법 와 있다는 거, 그리고 꽃받침도 제법 와 있고 지금 받침이 심하게 말라 가지고 이렇게 꽃곰팡이 형태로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열매가 이 꽃곰팡이가 이미 확산된 상태로 이렇게 한 개씩 이렇게 이런 것들도 보이고, 그래서 요 부분은 지금 여기 보시는 대로 이렇게 어, 잿빛 곰팡이 뭐 훈정도 하고 나름대로 약 관리는 열심히 하겠지만은 이게 이제 농약으로 해도 되는 게 있고 생리적으로 문제가 오는 것들은 농약으로는 한계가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영상을 할 때마다 농합 면역 플러스, 농합 면역 플러스로 하면 일 차적으로는 팁번 염류 농도를 개선해 가지고 어, 염류장애를 개선해서 팁번이라든지 뿌리 발근이라든지 아니면은 생리적 기형현상 이런데 보시면은 기형가도 지금 팁번이 이런 폭이 오는 데는 보면 기형현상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벌이 수정을 안 시켰다기보다는 이게 생리적으로, 어, 양분이 정확하게 염류장애에 의해서 흡수리, 흡수가 덜 되기 때문에 붕사라든지 뭐 칼슘이라든지 마그네슘이라든지 이런 성분들이 조금 방해를 받아서 이제 그렇게 되고, 꽃대도 이렇게 보시면 잿빛 곰팡이나 뭐 꽃곰팡이의 어떤 현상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요게 옥의 티인데 이런 데도 보면 목이 지금 생리적으로 지금 문제들이 있는 게 이제 제법 보입니다. 팁번도 이렇게 많이 왔었고, 여기 보시면 그래서 제가 여기는 농가 대표님들한테도 제가 농업 면역 플러스를 적용하면 아, 금상첨화겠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몇 번 들었는데 아직 적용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좀 아쉬움으로 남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기형가도 조금 눈에 띄고 지금 그렇습니다. 팁번이 심한 데는 이렇게 제법 심하고, 팁번 심하고 이제 꽃곰팡이나 이런 데 보시면 이렇게 꽃곰팡이나 이런 부분도 이제 있고, 그리고 생리적 기형 현상도 있고, 그래서 지금이라도 농업 면역 플러스 아직 딸날이 지금 일월 중순인데 이월 중순, 삼월 중순, 사월 중순, 오월 중순 지금 삼, 사 개월 아직까지 어, 하기 때문에 농업 면역 플러스를 지금부터라도 좀 적용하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되고, 또 이제 모종 때부터 활용을 만약에 한다, 모종이나 뭐 요 딸기 정식 초기나 그때부터 이제 전생육 과정에 저희들 농업 면역 플러스를 활용한다면은 어, 저희들 면역력 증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잿빛 곰팡이병이라든지 탄저병, 시드름병, 또 뭐 짝병, 위황병 이런 어, 짝병이나 위황병 같은 이런 어, 면역력 증가 부분에 대해서 획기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또 발근을 좋게 해서 발근제 역할도 충분히 해주고, 염류를 분해해서 양분 흡수도 도와주고, 아, 저희들이 그렇게 하면 음, 유럽 영양제 쓰는 부분에 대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그리고 농업 면역 플러스 또 이렇게 활용하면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그래서 두 단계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희들 유럽 영양제를 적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판단을 하셨다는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이제 면역 플러스까지 적용하면 더 이제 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좋을 건데 좀 그런 점은 조금 아쉬움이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면 이하방 이제 막바지 꽃이 지금 수정은 보시면 이하방이 지금 일 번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팁번이 심하게 오면서 이게 기형이 됐습니다. 이래 지금 이런 것도 이 번가에서 일 번가하고 지금 이 번가 기형 두 개 정도는 영향을 미쳤고, 아, 그래서 이게 팁번이 오면은 이게 엽맥이나 또 요런 기공이나 요런 걸 통해서 정상적인 광합성 작용에도 지장이 있고 하기 때문에 품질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또 제가 다녀보면 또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움이 많이 있습니다.
아, 가조면 석강리 오늘 일월 십사일 수요일인데 지금 생육 상황이 보시면 이제 일하방 끝물 그리고 이제 이하방 한참 이제 수정 거의 이하방 수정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수정 상태를 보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이상 이미 수정이 됐기 때문에 아직 꽃 작업은 안 했고 지금 그런 상태의 생육 상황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